지금 압구정에 있는 카페모우라는 곳에 있는데요. 입구에서 들려오는 이 노랫소리가 너무 좋아서 베가폰으로 한번 노래를 찾아볼게요. 샤잠이라는 어플인데요. 안드로이드 폰에서, 안드로이드 마켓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이에요. 여기를 터치하면은 노래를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인식을 한 노래를 다른 곳으로 서버로 보내서 지금 찾아보고 있는 중이죠. 디도라는 가수의 노래이네요. 이렇게 간편하게 베가에 있는 무료 어플 샤잠이라는, 샤잠이라는 어플로 좋아하는 노래를 찾아볼 수 있어요. 안녕히 계세요.